안녕하세요. 부동산 현장을 말하는 공인중개사 또치아줌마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제가 또 모델하우스에 방문하였습니다. 오늘은 제가 일산에 왔습니다. 일산에 어, 초입, 그러니까 외곽순환도로에서 바로 초입이고요. 어, 그 다음에 대곡 소사선이 이번에 또 금방 개통을 앞두고 있는데, 어, 대곡역 인근입니다. 대곡역 하면은 여섯 개 노선이 지나가는 지티엑스까지 지나가는 아주 핫한 역세권인데요. 앞으로 대곡역의 역세권 개발이 또 예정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쪽 주변에 대한 관심이, 어, 아주 재래적으로 오래전부터 아주 관심이 많은 지역입니다. 바로 그 인근 지역에 어, 오피스입니다. 섹션 오피스, 오피스를 분양하고 있는 현장을 제가 와서 이곳의 현황을 우리 또 유능한 우리 팀장님을 만나서 한번 제가 알아볼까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아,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화이트스톤 이동진 부장입니다.
아, 예, 예, 반갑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보니까 초역세권이에요. 이렇게 백석역, 삼 호선 백석역 초역세권에, 어, 화이트스톤이라는 어, 섹션 오피스인 거죠?
예, 예. 예, 예.
아, 네. 그러면 건축 개요가 어떻게 되나요?
저희가 이제 지하 삼 층까지 주차장이고요.
예, 예, 예.
일 층은 이제 상가, 그리고 이 층에서 십 층까지는 이제 섹션 오피스로 구성돼 있어요.
네. 아, 네.
그리고 오피스는 이제 이백사십삼 실이고 상가는 열두 개입니다.
야, 근데 여기에 비해서 보면 이쪽이 상가가 어느 정도 형성돼 있고, 제가 알기로는 스타벅스도 있는 그런 곳인데, 상권이 괜찮은데 상가가 몇 개 안 되네요.
예. 음, 그러니까 상가가 되게 이제 귀한 데죠, 여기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주변에 이쪽은 인프라가 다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그 상가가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넓은 데 이상 뭐 이렇게 신도시 같은 데 딱 들어오는 게 아니고 이미 다 그 여기 형성이 돼 있는 메인 자리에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임차도 바로바로 맞춰질 수 있죠.
네. 예. 네. 네, 그러면은 저 여기 오피스 업무 공간인데요.
예.
이게 개수는 몇 개가 되는 거죠?
개수는 이백사십삼 실이에요.
이백사십삼 실이면 여기에 이 빌딩 안에서 근무하는 인원은 몇 명이라고 예상을 하시나요?
어, 대략적으로 한 호실에 뭐 한 곱하기 한, 어, 삼이나 한 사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한 육칠백 명 정도로, 어, 근무하는 그 빌딩 안에 상가하고 오피스가 있다고 보면 되는 거네요.
예, 예. 그렇죠.
네. 일단은 역세권이고 삼 호선 역세권인데다가 그 다음에 이쪽 주변에 제가 이제 궁금한 거는 뭐 이렇게 오피스 빌딩이 얼마나 있는지가 또 궁금하거든요.
지금 여기 백석동 같은 데는 신도시 때 이미 형성이 됐던 상권에 땅이 거의 없, 없는데, 예, 주로 이제 오피스는 별로 없고 오피스텔이 그동안 많이 있거든요.
네. 네. 예. 예, 예. 네.
그래서 일단은 다른 데보다 되게 귀하죠.
아, 네.
오피스가. 이렇게 소형 오피스텔들은, 오피스는.
예, 그렇군요. 소형 오피스를 지금 분양하는 건데 일반의 그런 수요가 있는 지역이라 이렇게 보시는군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유닛도 보여주시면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예, 예.
네.
예, 일단 제가 이제 이렇게 와서 보니까 복층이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오피스인데 오피스텔처럼 아주 어, 고급스럽고 예쁘게 좀 꾸며져 있고 일 점 오 룸 스타일로 해서 공간을 분리시켜 놨네요. 네. 아, 이 정도면 평수가 몇 평이나 될지 한번 우리 팀장님을 만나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팀장님, 이 정도 되면은 현재 몇 평 정도 되는 거죠?
저희가 바닥 면적이 약 일곱 평 정도 되고요.
예. 네네.
이제 복층 부분이 약 사 평 정도 돼요.
네. 그러면은 바닥 한 개, 일 층 바닥이 일곱 평이고 복층 바닥이 한 네 평 정도 돼서 한 열한 평 정도 된다는 얘기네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이 복층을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해주시는 건가요? 회사에서?
어, 처음부터 해주는 건 아니고, 이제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이제 분양을 해서 다 완공이 된 다음에 이제 복층은 이제 따로 해드, 해드릴 거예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어찌 됐든 간에 그 분양가 안에 이 복층을 해주는 가격은 포함되어 있다는 얘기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해주는 거죠, 회사에서.
예, 예.
아, 해주시는 거군요. 그러면은 이게 그냥 제가 딱 봤을 때는 이렇게 보니까 오피스텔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예.
예. 오피스텔하고 지금 현재 보시는 이 오피스하고 차이점이 어떤 거죠?
어, 오피스텔하고 차이점은 저희는 이제 완전하게 이제 업무 시설이거든요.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저희는 수도, 상하 수도는 들어와 있고 이제 화장실만 없는 그런 식이에요. 그리고 이제 냉난방 시설이 저 천장에 냉난방기가 달려 있어요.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피스텔처럼 다 돼 있는데 단지 수전까지도 다 돼 있는데 어, 욕실이 없는 거 그거 하나 차이군요.
예, 그렇죠.
예. 그러면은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게 수요가 어떤 수요가 이거를 대기하고 있는지 그게 궁금하거든요.
음, 요즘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쭉 젊은 분들이 이제, 이제 작은 평수에서 이렇게 홈쇼핑이나 이런 쇼핑몰을 많이 하거든요.
네. 예, 예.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적합하죠.
아, 일 인 기업자들한테 에스엔에스 기업, 일 인 기업 이런 분들이 지금 많이, 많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수요가 많다고 보시는군요.
예, 예,
근데 그게 나쁘지 않은 게 일단 역세권이고 또 제가 아까 뭐 초입에 말씀드렸지만 그 대곡역 인근이기 때문에 투자 가치도 있다고 보여지는데 현장에서 일하시는 우리 팀장님 보시기는 어떤가요?
예. 지금 뭐 부동산은 최고 투자하기 좋은 게 입지가 제일 중요한데 백석 같은 데는 교통의 완전히 중심지거든요.
네, 네네,
그리고 여기저기 뭐, 뭐 전철, 버스 뭐 다 있기 때문에 이제 되게 좋은 입지를 갖고 있죠.
예. 예. 그리고 이렇게 소형 이렇게 기업을 하시는 분들이 대중교통으로도 이동해도 뭐 무리하지 않고, 어, 그것도 경전철도 아닌 삼 호선 백석역 바로 인근 초입에 있기 때문에 일단, 어, 굉장히 인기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그러면 이 정도 되면 금액이 어느 정도인지 또 분양가가 궁금합니다.
저희는 분양가가 일억 팔천에서 이억, 일억 구천 정도 해요.
네. 아, 층수에 따라서 가격이 차- 다른가 봐요.
예, 예.
아, 그러면 투자했을 때 대출은 몇 프로까지 되죠?
대출은 저희가 육십 퍼센트 정도 잡으면 되고요.
음, 네.
이제 신용에 따라서 신용 대출까지 하면 한 칠십 퍼센트까지 예상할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개인 이제 신용도에 따라서 조금씩 틀려지죠.
네네. 그러니까 이 대출은 중도금이 아닌 나중에 잔금 대출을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예, 예,
그 잔금 대출이 육십에서 한 칠십 퍼센트 된다 이렇게 보면 되고, 어, 그러면은 그렇게 많은 금액을 투자하지 않아도 투자 수익형으로서 괜찮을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월세를 얼마 받을 수 있냐가 중요하잖아요.
예, 예. 어, 지금 현재 주변, 주변 시세로 보면은 저희가 초차, 초반에는 천에 칠십 정도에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면 주변에 그 이 정도 사이즈 되는 게 오피스가 한 칠십만 원 정도 월세가 나오고 있다는 얘기인 건가요?
예, 예,
아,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한 일억 후반대에 투자를 해서 한 칠십만 원 정도의 월, 어, 월세가 나온다 하니, 어, 관심 있으신 분 하셔도 될 것 같고, 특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실투자 하시는 분들이 많이 관심 갖고 볼 것 같아요.
예, 예.
네네.
그 요즘에는 또 금리가 너무 싸고 아파트는 투자하기가 힘들잖 그런 구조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주택수에도 상관이 없고 그래서 지금 이제 사람들이 소액으로 투자하기에는 가장 좋은 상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전매도 가능한 건가요?
예, 이거는 뭐 아파트나 이제 이런 거하고 틀려가지고 업무 시설이기 때문에 전매도 가능해요.
음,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수익률로 보는 사람들도 있긴 하지만 또 이렇게 그 시세 차익을 보려고 하는 게 또 우리들의 일반적인 욕심이잖아요.
예, 예.
어떻게 시세 차익도 생각해도 되나요?
어, 아무래도 초역세권이다 보니까 중간에 뭐 전철역에서 십 분 거리, 오 분 거리가 아니고 저희는 전철에서 십 초 거리이기 때문에 입지가 너무 좋기 때문에 시세 차익을 뭐 조금 볼 수 있다고 생각하죠.
예. 음, 네. 예. 예, 예. 네, 백석역 근처 하면은, 어, 재래적으로 오피스텔이 현재 많은 지역인데, 어, 오피스 업무 공간이 좀 부족한 곳에 섹션 오피스, 그러니까 요즘에 대세인 일 인 기업자들을 위한 사무 공간으로서 투자 가치가 있는 듯 보입니다. 어, 출근하시는 이런 직원분들은 그 접근성 때문에 여기 얼-, 옆에 얼마나 가까이 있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아, 초역세권이라는 그런 강점하고요. 그 다음에 한정거장 차이가 대곡역인데, 대곡역이 그 개발 계획이 굉장히 큰 계획이 있는데 그거에 인근이라는 게 큰 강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또 오피스 하면은 대부분 이렇게 복층으로 되어 있지 않은데 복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또 사무 공간하고 쉴 수 있는 그런 쉼 공간하고를 같이 공유할 수 있어서 이중 효과를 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임대를 놓는다 그러면은 모든 임차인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서 공실 염려는 일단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 보시고, 어, 좋은 소식을 제가 또 이렇게 전해드리겠어서 반갑고요. 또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